제38회 골든디스크 어워즈 대망의 음반 부문 대상의 주인공이 지금 제 옆에 계십니다. 세븐틴 여러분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은 지금 9년째 출근 도장을 찍고 계세요. 오늘 또 트로피가 4개예요. 음원 부문 2개, 음반 본상 하나, 그리고 음반 대상 하나입니다. 누가 우리 캐럿 여러분께 먼저 인사를 해주실지.
인사드리겠습니다. 세븐틴 안녕하세요, 세븐틴입니다.
자, 우리 총괄 리더님께서 오늘 소감을 좀 얘기를 해주시죠.
저는 소감을 충분히 한 것 같아서 말을 하지 못한 친구들이 한마디를 도겸이가 DK
그럼 누가 하실까요? 우리 부석순의 석.
네.
네네.
일단 오늘 골든디스크에서 이렇게 4개의 상을 정말 값진 상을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참 상을 받을 때마다 이렇게 저희가 이런 상을 값진 상을 받아도 되나라는 생각이 드는 것 같아요. 근데 이 상을 받은 만큼 저희가 앞으로 여러분들께 더 보답해드릴 수 있는 그런 가수가 될 수 있도록 더 최선을 다할 테니까 여러분들 항상 저희 음악과 무대 보시면서 힘 얻으셨으면 좋겠고 항상 즐겁고 행복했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 세븐틴의 올해는 어떨까? 2024년은 어떨까?
이 많은 상들이 저희의 23년 한 해를 보여줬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24년에는 이 상들의 무게만큼 책임만큼이나 더 좋은 메시지를 갖고 활동할 예정이고 24년은 23년보다 더한 역사를 써보겠습니다. 네, 기대 많이 해주세요.
제가 제 주변의 캐럿들한테 여쭤봤어요. 무슨 질문을 딱 하나만 골라서 한다면 뭘 물어보고 싶냐? 대한민국에서 콘서트 하실 계획이 없느냐? 그 얘기를 제일 많이 물어봤어요.
저희요.
네.
이게 뭐 말하면 안 되는데
지금 너무 너무 X를 너무 그리고 계셔가지고.
네. 캐럿들 사랑합니다.
<laughs>
<laughs> 곧 하겠습니다.
네,
안다 안다 다 안다. 캐럿들 마음 다 안다. 우리도 똑같다. 우리도 열심히 뭐 이렇게 하려고 한다.
자, 여러분의 2024년을 해볼 텐데 저희가
몇 명만
세븐틴으로 하나만 할까요?
일단 세븐틴 전체로 하나 하시고, 자, 여러분을 그 유닛들을 대표해서 하나 이렇게 두 개씩만 두 개만 뽑아보겠습니다. 자, 일단 버논 씨가 세븐틴 전체 거 뽑으셨고요. 자, 행복은 성적순 아니고 부석순.
부석순.
네.
부석순은 과연 컴백을 할 수 있을까요? <laughs>
자, 오늘 음원 상도 어머 박력 있다.
2024년에는 당신을 도와주는 고마운 사람들이 많겠습니다. 그냥 넘기지 말고 꼭 표현하는 갑진년 되세요. 꼭 표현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사랑해요.
버논 씨 가겠습니다. 네.
네, 여기 마이크 있어요.
와우! 행운의 여신이 당신을 향해 웃고 있군요. 2024년 새해에는 좋은 일만 일어나겠습니다.
벌써 일어났는데.
근데 이게 끝이 아닐 거예요, 분명히. 네, 묵직하죠. 네, 들으신 김에 한 말씀 하시죠.
최고입니다. 정말 골든디스크 아시겠지만 정말 9년 동안 한 번도 빠짐없이 계속 왔는데 참 좋은 상 받게 돼서 영광스럽고요. 이제 끝이 아니라 지금을 시작으로 계속해서 달려나가고 싶습니다. 나가자! 화이팅!
오! 야, 제가 높이 들어드릴 의향이 있었는데 이렇게 매너다리, 역시 매너 우리 김민규님과의 얘기를 마지막으로 해서 우리 캐럿 여러분께 인사로 새해 덕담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네. 새해부터 이렇게 캐럿분들 덕분에 좋은 상을 받게 되었는데 이 상 받은 원동력으로 만들어서 하루빨리 좋은 앨범과 좋은 무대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캐럿들 항상 행복하시길 바랍니다.
자, 마무리 이대로 하기엔 좀 아쉬우니까 부석순의 우리 소감과 또 얘기도 한번 해보시죠.
네. 사실 부석순은 기대를 하고 오진 않았는데 그래도 무대를 준비하면서 살짝 저에게 뭔가 있을까라는 걸 조금 기대를 했던 것 같아요. 점점 커졌는데 음원 본상을 받을 수 있어서 너무 기쁘고요. 사실 세븐틴이랑 부석순 통틀어서 음원 본상을 받는 건 처음이에요.
맞아요. 모든 상을 다 음반에서 받으셨죠.
원래 골디 이틀에 나눠서 할 때쯤이면 항상 음원은 안 가고 이제 음반에만 갔었는데 올해 이렇게 통합했는데 이렇게 또 두 개 다 받고 훨훨 나는 것 같아서 너무 좋고, 네, 올 한해 또 이 골든디스크 상 좋은 기운 받아서 무사히 건강하게 잘 활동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세븐틴이었습니다. 세븐틴 감사합니다.
빠빠이.
예!
축하드립니다.
최고 최고.